네, 안녕하세요. 저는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를 만든 김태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그리고 객석은 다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주변에 지인분들과 가족분들에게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좋은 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미란을 연기한 박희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가 이렇게 더위와 짜증과 습도를 물리쳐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재밌으셨다니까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예, 올여름 무탈이 건강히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 영화 홍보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민 역을 맡은 김수안입니다. 아, 오늘 날이 정말 더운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또 이렇게 <laughs> 어, 죄송해요. 어, 어, 더운 날씨 저희 영화와 함께 탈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라 연기한 박주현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영화뿐만 아니라 영화 자주자주 이렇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영화는 더 좋고. <laughs> 그래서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이제 친구들과 가족들과 또 오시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방 역할 맡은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으셨어요? 네! 와우! 아, 저희는 정말 여러분 재밌으시라는 어, 그 일념 하나로 만들었는데 재밌다고 해주시니까 아주 좋습니다. 어, 날도 덥고 귀중한 주말에 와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어, 저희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희 조디를 위해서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어, 우리 천오백만 반려인들이여 일어나라! 여러분 집에 조심히 가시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소소하지만 깜짝 선물 준비했는데 주지훈 배우부터 하나씩 준비하겠습니다.
여기 혹시 아빠랑 같이 오신 분 계실까요? 아빠랑 어, 어, 아빠랑 같이 오셨어요?
여기 혹시 부산 사람 있으신가요? 어, 진짜 많아. 오, 헉, 진짜요? 근데 저 어머니 한번 드릴게요, 제가.
혹시 자매가 함께 오신 분 계실까요? 아, 여기.
자매를 왜 이렇게 많이.
저는 홀로 외롭게 혼자 왔다 하시는 분. 아, 네.
네, 아쉽지만 저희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 주변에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